부딪히거나 아니면은 뭐 평소에는 그렇게 약간 아프긴 한데 많이 아프진 않아요.
네. 네. 오늘 오기 전에 그냥 부딪히기만 하면 아팠어요? 제가 이렇게 건들거나 뭐 이러면은 우선 지금은 괜찮은데 이 정도는 너무 발톱을 길어서 이거 여자친구님 걱정 많이 했겠다.
네, 네, 네.
이 정도는 아프세요?
아니요.
반대쪽이 아픈데 괜찮으세요?
네.
이 정도면 발톱 엄청 기신 거예요.
어,
이거냐? 발톱이 여기 좀 단단했으면 좋을 텐데 내가 다 물러있어. 지금 이제 오늘 드디어 끝낼 것 같고요.
어,
이쪽 우리 그때 여기 튀어나왔던 살 있잖아요.
네네네.
이제 이런 것도 아예 다 이제 없어졌는데 생기지 않고, 네, 잘 됐습니다.
어, 어, 다행이다.
제가 조금 횟수가 길었어요. 오늘 이제 5번째거든요.
네.
보통 3, 4번이면은 보통 끝나는데, 그래도 다른 분들, 그러니까 염증 있으신 분들 좀 이렇게 좀 독특하게 좀 있었는데 그런 거 치고 잘 된 것 같아요.
아, 네, 네. 어,
예, 오늘 그 유지장치를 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
네.
근데 이렇게 좋아지면은 저희 너무 좋죠. 아예 교정 시도조차 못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거든요.
어,
여기서 이렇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? 이렇게 여기서부터 끝에는 좀 살아나는 게 좋고, 여기는 바짝 잘라도 상관없고요.
네,
여기서도 이렇게 툭 자르면 이렇게 꺾여 들어가니까 그냥 이쪽에서 잘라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요.
네, 어,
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일자가 되겠죠?
네.
다 폈으니까 잘 생활해 주시면 되세요.
네.
교정에서 뭐 불편한 건 없으셨죠?
네.
요즘은 어떠세요?
뭐, 그냥 진짜 안 아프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저 끼고
네.
진짜 다시 아닐 수도 있고요.
네.
근데 휠 수도 있으니까 항상 내 발을 여기 휠 수 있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계시고요.
아, 네네.
항상 잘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네.
이제 다 끝나셨고 5번만 이제 끝난데 하여튼 이제 안 오셔도 됩니다.
아, 네.
특별하게 아프지 않은 이상 다 되셨습니다.
네. 네.